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에 입학하는 성균관대 수리 2의 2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성균관대 논술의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논술 보시기 전에 기본기 출제 경향 그리고 어떤 공식들을 반드시 익히고 시험 보셔야 되는데 그냥 보시면 안 됩니다. 자세한 상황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시문 들어갈까요? 두 대각선의 교점이 X축에 있대요. 교점이 여기 X축상에 있고 AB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2루트 2가 되겠고 D의 Y좌표가 0보다 크겠고 대각선의 교점이 A, 0이 되겠고 AC 기울기가 A가 되겠고 요 기울기가 A가 되겠고 기울기 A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A, B, C, D는 반시계 방향으로 돈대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겠고 A, B, C, D 이렇게 반시계로 돌리겠고 그 다음에 대각선의 교점이 A, 0이죠. A, 0일 때 A의 Y좌표가 FA가 된대요. 그래서 요놈 A의 Y좌표 요 놈이 RRR, FA가 되겠고 D의 Y좌표가 GA가 된대요. 그래서 이 D의 좌표가 0, 아니 RRR, GA가 되겠죠. RR, GA가 된다 했을 때 자, 1번 문제 한번 들어갈까요? FA와 GA를 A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자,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2루트 2이기 때문에 대각선은 길이는 요놈의 루트 2 배주니까 4가 되겠고 대각선 반땡이니까 이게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A니까 여기가 1대 A가 되겠죠. 1대 A가 되는데 이걸 K라 놓으면 AK로 놓을 수가 있겠죠. 얘는 이제 기울기가 A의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1이니까 여기는 A 대 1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길이를 AK로 놓으면 K라고 놓겠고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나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어떻게 되죠? K제곱 더하기 A제곱 K제곱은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K를 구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길이 양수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FA는 어떻게 되죠? 요 놈의 Y좌표니까 요 놈의 Y좌표랑 부호가 반대겠죠. 그래서 이 Y좌표가 AK인데 이건 마이너스 AK가 되겠죠. 마이너스 AK가 되겠고 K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AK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GA는 요 놈의 Y좌표인데 K가 되겠죠. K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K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요게 이제 GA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주어진 함수 FA와 GA에 대해서 두 개의 차가 이 절대값이 1이 된 A값을 모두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그럼 요거 차의 절대값은 어떻게 되죠? 지금 요거랑 요거 차죠. 요거랑 요거의 차의 절대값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요 값이 1이 된다겠죠. 그래서 양변에 루트 1 더하기 a제곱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4a제곱 더하기 8a 더하기 4가 되나요? 요거 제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요게 1 더하기 a제곱이 되니까 a제곱 넘기면 3a제곱 더하기 8a 더하기 3이 되겠죠. 3이 되겠고 근의 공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7이 되겠죠. 그래서 a 값이 이렇게 두 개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세 번째 문제에 들어갈까요? 제시문 1에 주어진 정사각형 ABCD의 두 대각선의 교점이 A, 0이고 AC가 요 원과 접할 때 A 제곱값을 모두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AC는 어떻게 되죠? AC는 지금 AC의 방정식은 A, 0을 지나고 기울기가 A인 직선이 되니까 AC의 방정식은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A, 0 지나고 기울기가 A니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중심이 0, 0이고 반지름이 2이기 때문에 중심 0, 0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2랑 똑같을 때 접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0, 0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a제곱에다 1제곱에서 루트 씌운 거 이렇게 되겠고, 0, 0 콕 집어넣으면 a제곱 절대치 씌우면 a제곱이 되겠고, 요게 반지름 2랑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a제곱은 2 루트 a제곱 더하기 1 되겠고, 제곱하면 a의 4승은 4a제곱 더하기 4가 되나요? 그거 이제 몰아치면 이렇게 되겠고, 근의 공식으로 a제곱 구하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a제곱이 2, 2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가 나오는데 이 값은 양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a제곱은 2 더하기 2 루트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4번 문제에 들어갈까요? 제시문 2에 주어진 함수 fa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하는 양수 a 값을 작은 것부터 차례로 썼을 때 a의 수열 an을 정했죠. 그래서 m개 an을 m개 더했더니 작은 것부터 차례로 m개 더했더니 2025보다 커졌대요. 커지게 되는 최소 자연수를 구하라겠죠. 최소 자연수 m값을 구하라겠죠. 자, FA가 요거란 거 알겠고, 그러면 여기다 2 사인 2분의 파이 a 집어넣은 게 집어넣고 절대치 씌운 게 요거란 거 알 수가 있겠죠. 요게 이제 루트 3이 된다는 걸 풀라겠죠. 요게 루트 3, 여기 루트 3이 된다는 걸 풀라겠는데, 그러면은 사인 2분의 파이 a를 t로 놓을게요. 사인 2분의 파이 a를 t로 놓으면은 절대치 4t고 밑에는 루트 4t제곱 더하기 1이 되나요? 요게 이제 루트 3이 되니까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16t제곱은 3 곱하기 4t제곱 더하기 1이 되겠죠. 12t제곱 넘기면 4t제곱이 3이 되니까 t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나오겠고, 그래서 사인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이 되겠고, 그럼 사인 값이 이제 2분의 루트 3 되는 거는 어떻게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되는 거 처음에가 60도죠. 처음에가 60도고, 그 다음 두 개가 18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60이 되겠고, 그 다음 두 개는 어떻게 되죠? 처음에 60도 나오고 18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60, 플러스 마이너스 60이 되겠고, 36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60 되겠죠. 360 플러스 마이너스 60이 되겠고, 그 다음 두 개가 또 어떻게 되죠?
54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60 이런 식으로 가니까 처음에가 3분의 파이 나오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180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60, 360 플러스 마이너스 60, 540 플러스 마이너스 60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게 이제 A 값이 아니라 2분의 파이 A 값이 이렇게 되니까 A 값 다시 쓰면 3분의 2가 첫 번째 수, 2 빼기 3분의 2가 두 번째 수, 2 더하기 3분의 2가 세 번째 수, 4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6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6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되겠고, 이게 이제 A 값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2K 더하기 1개의 A 값을 구할게요. 그러면 요거를 더하고 요 녀석이 한 쌍, 두 쌍, 세 쌍에서 K쌍 더하면 되죠. 한 쌍의 값이 4고 두 쌍의 값은 8이 되겠고, 요거 두 쌍의 합이 8이 되겠고, 요거 두 쌍의 합이 12가 되겠죠. 2K 더하기 1개니까 K쌍에다가 한 개 더 있는 거죠. 이게 K쌍에다가 한 개 더 있는 거고, 더하면 3분의 2에다가 4로 묶으면 1부터 K까지 더한 거니까 2분의 K, K 더하기 1이 되겠고, 요거 약분하면 2가 되겠고, 그래서 3분의 2, 2K, 2K 더하기 1이 되는데, 요게 이제 2025에 가까운 숫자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쭉 넣어보는데, 한참 넣어보는데 시간이 걸리겠죠. 31 집어넣으면 아직 2025가 안 됐는데 32 집어넣었더니 2025가 보다 커졌어요. 그래서 31은 만족 안 하죠. K가 31이란 말은 A 값이 얼마란 얘기죠. K가 31이란 말은 M 값이 얼마죠. 31 두 배면 62, 63이죠. 그래서 63은 만족 아직 안 하고, 32는 만족하죠. K가 32니까 요 M 값은 얼마죠? 64 더하기 1이니까 65는 만족하죠. 그래서 63 만족 안 하고, 63 만족 안 하고, 65는 만족하는데, 64가 이제 만족한지 안 한지 이거 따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만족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게 최소값이 되는 거고, 만족 안 하면 65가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64개의 합을 더해야 되는데, 그러면 63개의 합에다가 64번째를 더하면 되겠죠. 63개 합은 여기서 계산했죠. 이게 63개 합이 요게 63개 합이 되겠죠. 63개 합이 되겠고, 64번째는 요 수열 있잖아요. 요 수열 어디 있죠? 지금 요 수열의 64번째, 첫 번째가 3분의 2, 두 번째가 빼기, 세 번째가 더하기, 네 번째가 빼기, 다섯 번째가 더하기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몇 번째 따져야겠죠? 지금 64번째 따지죠. 그래서 요 수열의 64번째 따지면 2 곱하기 30, 64번째 따지면은 금방 2 곱하기 요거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요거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되죠? 두 개 더하면 3분의 2 캔슬 되겠고, 얘가 64가 되니까 2048이 되니까 이거 만족하죠. 2025 넘었죠. 만족하니까 요것도 만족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최소 자연수는 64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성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